찔독 뿔독 구독.
뭐 재밌는 거 없나? 어? 저기 금블럭 있잖아! 우후! 어? 뭔 소리지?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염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난 컨텐츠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뭐냐면 바로 모드 없이 뭔가를 만들어보는 컨텐츠인데요. 제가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바로 모드 없이 럭키블럭을 만들어 보기입니다. 자, 일단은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런 식으로 함정을 만들 수도 있고요. 뭐 아이템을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뭐든 가능하니까, 자, 지금부터 한번 만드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3 곱하기 3 곱하기 3 형식으로 이렇게 아래로 3칸, 양옆으로 이렇게 3칸씩 이렇게 파주시면 되고요. 여기다가 일단 블럭을 금블럭 뭐든 상관없습니다. 어떤 블럭이든 여기다 하나, 그리고 그 위에다가 redstone 블럭 하나, 그리고 그 위에 블럭 2개를 설치하고 여기에 이 피스톤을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게 위에 사람들한테 보여질 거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고 치면 네, 이 블럭이 보여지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로 redstone 횃불과 리피터가 필요합니다. redstone 횃불과 리피터를 이용해서 일단 여기에다가 횃불을 토치를 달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걸 부셔줍니다. 아니요, 지금 부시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4개를 이렇게 딱 달아줘요. 이렇게 4개를 달아준 다음에 이 redstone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 3개. 이쪽 기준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이 없고요. 여기다 이렇게 3개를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redstone 중계기를 이렇게 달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곳에다가 블럭 하나를 설치하고요. 어떤 블럭이든 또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뭔가를 올려놓으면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아까 TNT를 올려놨었는데, 네, 계속 TNT를 저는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 밑에 있는 블럭을 부셔주면요. 네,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? 그렇습니다. 이게 뭐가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TNT를 여기다 올려놓고요. 블럭을 이렇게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블럭을 부수게 되면 피스톤이 움직이면서 TNT가 이렇게 터지게 되는 거죠. 자, 이걸 또 응용을 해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, 다음으로 제가 해볼 거는 일단 아이템을 발사하는 걸 해볼게요. 아이템을 뿌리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먼저 아이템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마검까지는 아니고 좀 좋은 칼을 나오게 해볼게요. 네, 모루를 여기다 설치해주고요. 다이아몬드 칼에 enchant book에서 날카로움 5가 있네요. 날카로움 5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도 좀 바꿔볼까요? 럭키 소드로 할게요. Lucky sword. Lucky block에서 나오는 거니까 럭키 소드 날카로움 4 이걸로 해주고요. 이거를 디스펜서에 넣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했던 방법 그대로 만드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황금 블럭 뭐든 상관이 없다고 했죠? 그 다음에 여기다 redstone 블럭, 그 다음에 블럭 2개 하고 여기 있는 거 밑에 있는 거를 부신 다음에 피스톤. 근데 이게 순서가 왜 중요하냐면요, 이거를 왜 하는 거냐면 이게 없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. <laughs> 왜 이러지? <laughs> 아무튼 뭐 안 돼요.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몰라, 안 돼요. 뭐 안 돼요. 아무튼 시끄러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<laughs> 아까 보니까 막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저기 구멍들이 막 있거든요. 찾아보면 제가 만들다가 계속 도중에 터져버려가지고, 아, 뭐 그렇다고요. 그냥 <laughs> 아무튼 뭐 순서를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문제가 안 생기네요. 아까는 생겼는데. 어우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걸 이렇게 달아주는 거죠. 4개를 달아줍니다. 아, 네, 이런 식으로 순서를 안 지키면요, 봐봐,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걸 부수기 전에 이걸 부수기 전에 이걸 먼저 해놨어야 돼요. 아, 그래가지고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말을 잘 못하죠. 죄송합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을 못하지? 아무튼 이렇게 이 블럭을 아직 부수지 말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발동이 안 돼요. 이게 밑으로 내려가지를 않거든요. 그 다음에 이걸 부셔줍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메꿔주고요. 이제 이 디스펜서 안에다가 이 칼을 넣습니다. 럭키 소드를 넣어주고요. 자, 그러면 됐습니다. 좀 더 꾸며볼까요? 럭키 블럭처럼 보이게, 일단 이건 그냥 금블럭처럼 보이니까 표지판을 이용해서 여기다 <laughs> 물음표를 써줍시다. 그러면 좀 럭키 블럭처럼 보이지 않을까요? 안 그런가요? 자, 이렇게, 아이고 잘못했네요. 물음표를 그려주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걸 부수게 되면, 자, 이렇게 아까 만들었던 럭키 소드가 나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디스펜서에 아이템을 여러 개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뭐 PC분들 같은 경우에는 command block을 이용해서 뭔가를 한다던가 하면 아주 모드 없이도 lucky block처럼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뭐 다음에 또 이런 거 알아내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찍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